여기는 제주도 두빛나래입니다. 안녕. <laughs> 아, 이거 뭐 여러 가지 많이 샀네.
응.
너무 고파서 일단은 삼각김밥도 샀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밖에서 취식이 좀 많이 어려워서 <laughs>
야! 나 쏟아지 마.
이렇게 포장을 해왔습니다. 식당에서. 오, 한치. 근데 10,000원치면 뭐 한만 들은 것 같지 않나? <laughs> 한치 많이 잡힌다 같은데 제주도에 한치 낚시 많이 한다더라.
어, 그거.
예, 그래도 여러 가지 많이 샀다.
어, 앞접시가 하나 있을 건데.
찾아봐라. 와, 좀 다 쏟아넣네. 이게 9,000원짜리라고.
어, 그, 딱새우 그거다.
와, 진짜 비싸다. 얼마 되도 않 9,000원이라고.
옥수수가.
제주 김치말이 흑돼지입니다. 이게 김치말이 삼겹살이고.
응.
이거는 뭐지? 아, 이것도 흑돼지 꼬지다. 맞다, 맞다. 흑돼지 꼬지. 흑돼지 꼬지가 더 많네, 양이. 일단 종류부터 먹어보자. 간단하게.
이거 라면 할 때 쓴 건데.
괜찮다.
여기도 있는데.
이게 뭐라고?
닭새우.
딱새우 꼬지.
응. <coughs>
뭐 희한하노, 맛이. <laughs>
야, 이거 먹어볼래?
아이씨, 난 이거 먹을란다.
이거 먹어볼래? 이거 먹어볼래?
<laughs>
먹어볼래? 이거 맛있다. 이거 뜯어준 거. 와, 씨, 어떻게 뜯어놓고? 이렇게 뜯으라고? 그쪽에서.
그 랍스타가
응.
아까 불쇼 하던 랍스타인 것 같네요. 네, 옥수수도 잘 구워졌네요.
나 이거 젓가락. 이거 뜯어야지. 안 뜯으려고.
뭐, 이것도 뜯어야지, 좀 이따. 자,
와, 랍스타네.
이게 전국적으로 정말 유명한데,
우와.
여기 제주도는 진짜 크기가 크더라고요.
야, 알이다, 이거. 우와. 아, 이것도 맛있네, 이것도. 맥주 안 먹는데.
아, 이것도 오늘 고생 많이 했네. 응?
응?
오늘 고생 많이 했네. 아침에 일도 하고 새우도 들었다 안에.
응.
맛있네.
응?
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40,000원, 50,000원.
응. 응.
횟집에서 회 먹는 거하고 비슷하네.
비슷하다니까.
가격 비싸긴 하네. 뭐 한 5, 6만 원대 나왔는데 비싸네.
응. 이거 뜯어봐봐, 이거. 야, 옷 조심해.
제주도는 진짜 흑돼지가 진짜 리얼이네, 진짜.
이것도. 이거 왜 사?
밑으로 만나자.
이거 안에 넣어야 되겠다.
쓰레기 모아놔.
모았다가 집에 갈 때좀 버리면 되잖아.
집에 분리수거해.
응.
짜자잔. 이것도 딱새우가. <laughs> 딱새우, 소라, 문어.
소라, 문어.
먼저 먹어라.
이거 먹어봐.
차례대로 먹어라, 차례대로.
이거 먹어봐.
맞네. 어디다 먹을게.
먹어볼래?
초장 뭐 어느 정도 들었네요.
진짜 맛있다.
한번 먹어봐. 랍스타. 먹어봐. 맛있다, 이거. 식었는데도 맛있다, 이거.
버터로 구웠네.
버터로 구우니까 맛있지. 맛있다니까.
랍스타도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다.
응.
이 정도 크기는.
반은 나눈 거다, 이거.
네. 랍스타 원래 비싼데. 와, 랍스타 살 봐라. 이 랍스타 살 보세요. 와.
자기 눈 어떡할래?
응?
성급을 딱 생겼다. 그냥 줬다.
응. 랍스타 진짜 쫄깃쫄깃하네.
어?
랍스타 진짜 쫄깃쫄깃하다고.
쫄깃쫄깃하지?
문어 숙회.
음.
짝새우 스타일이 아니라서 나는.
맛있다.
4개 다 먹어라.
맛있어.
<laughs>
5개였는데.
5개야, 나.
응.
진짜.
응?
진짜.
괜찮은데, 또.
맛있다. 흑돼지는 조금 약간 느끼한 면이 있다. 제주도 스페셜이네, 완전히.
응?
<laughs> 아, 제주도 스페셜이라고.
왜?
랍스타부터 시작해서
응.
오겹살하고
응. 또.
문어, 소라, 짝새우, 한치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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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 다 먹어야지.
아, 바베큐 되네.
된다요.
16시부터. 나중에 갔다가 고기 사와야 되겠네, 그러면.
언제?
내일은 고기 사와야 되겠다.
그게 예약해야 되는데.
응, 내일 그 사장한테 얘기해놨고, 고기하고 사와야 되겠다.
응. 예.
왜냐면 고깃집 가서 사 먹으면 더 비싸거든.
버린 데 있는데.
응, 응, 분리수거는 어디 가든 다 있다.
쓰레기 버린 데 있는데. 하고 가자. 하고 가자. 집 앞에.
원래 하고 가야 된다.
응, 하고 가야 돼.
응. 오겹살 맛있다.
이거.
뭐?
가지고 내 이거 맛있는 거네. 그래, 이거 해.
<laughs>
이름 맞춰봐, 엄마.
이거 죽어라.
어? 뭐래, 이거?
뭐를 많이 시키냐?
아, 시장에서 사네, 시장에서.
야, 이거 억수로 맛있는 건데, 이거.
랍스터.
이게.
아까
랍스타.
그 남자들이 아까 춤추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불.
그래.
어, 그거에, 그거.
헐.
엄마 봐.
이 무시, 이게, 니네 무슨 자랑하고.
<laughs>
어?
엄마 왜?
너희들은,
응.
엄마.
니는 진짜 좋겠네.
<laughs>
아?
어?
니 진짜 좋겠네.
왜?
아, 소라인다. <laughs>
오늘 연고 발라라.
응, 응.
연고 약 먹어야 된다. 약. 아, 내 일로 가볼까? 뭐야?
맛있다.
이거 나, 이거 가볼까? 스누피.
일단 먹어라, 빨리.
여보가 좋아하겠다.
일어나니까 내일, 내 생각하고. 조심해라.
다 먹다! 다 먹을 거다.
생각 그거 먹어야겠다. 아, 김 떨어졌다. <laughs>
나 못 먹겠으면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데, 이거.
김 다 분리됐네.
여보, 맥주 한 개 더 냉장고에 넣었어?
음, 너나.
너 안 먹을 거야? 내 것도 넣을까?
야, 술 원래 잘 안 먹는다.
아, 물좀 냉장고에 넣어야 되지.
음,
아이야, 자, 맥주 좀. 어디 갔노?
음,
아이고. 한치도 못 먹었네, 보니까.
먹어야 돼. 저는 바로 바로 먹어야 된다.
응. 여보, 응?
음, 음,
이거 먹어, 이거. 자, 이거 먹을게. 붙었다. 이거 붙었어. 저기는 왜, 아까 그 시장에서는, 이거는 10,000원이더만 저쪽에는 8,000원 하대. 2,000원 차이 나대. 이거.
먹어야 된다, 이거.
아, 아까 10,000원입니다. 이러더만, 씨.
음, 초장 쓰더라. 맥주 다 먹어서 치워라. 옆으로. 나는 다 따라먹다.
응, 봐봐.
저 술 이거 치워. 아, 음료수 먹어라.
맥주 다 먹고. 한치 맛있는데.
와, 어디, 오겠어.
와! 크노.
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네.
응?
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.
뭐보다.
이게 더 맛있다고. 먹어봐.
이거 꽂자.
음. 되게 장사 잘하더라, 아까.
어디지?
춤추고 가면서 노래 부르고.
응. 춤추고.
그러니까, 재밌으니까 더 많이 온다, 이거. 그럼, 그 집 국수 유명하다 카대. 한지도 맛있네.
맛있네.
뭐가?
한치.
응.
쫄깃쫄깃해서.
이런 거 말이야.
소라도 쫀득쫀득하고 맛있다.
응, 소라도. 거기 한번 가볼까?
뭐,
우리 아빠랑 같이 갔던 데 있잖아. 순이 있네.
이것도 천지다.
아니, 그래 말이야.
그거 아까도 여기도 천지다.
거기 한번 가먹으려고 했어요. 엄마가 그 순이네 한번 가라던데.
내가 보니까 한치 반 마리 정도 돼 보이는데,
응. 반마리.
얼마 되지는 않는다.
양이 안 돼. 아씨, 아파 죽겠어. 씨. 지금 뭐 나온다, 지금 다, 여기 쪽에. 지금. 지금 아직도.
아, 맛 좋네.
응?
한치물에 맛있다고.
한 줄에?
아, 한치회 맛있다고.
응.
아, 이거 물회하는데, 새끼 어디야?
응, 찾아야 된다, 지금.
한치 물회하는데, 이 새끼다.
한치 무대하고 전복하고 같이 넣는 것도 있던데. 동방에 그거.
요새 제주도에 한치 많이 잡힌다고.
응. 한번 배 낚시할 수 있다던데. 그거.
난 낚시할 사람이 아니라서.
하면 되는데.
아, 먹는다.
응.
이제 없다. 다 먹었다. 없네. 오징어 뼈네. 오징어 뼈다. 그것도 먹나?
응.
거의 다 먹었네. 죽겠네.
응?
5시까지인데.
마지막.
내일까지네.
내일 먹으면 돼.
내일 3시까지네.
응. 내일 먹으면 되지.
응.
자기, 이거 밑에 거 무지.
어, 무다.
무지.
무는 먹지 마라.
응.
장식용이다, 그거.
어째서 이거 먹어가지고 괜찮다.
그거 먹으면 안 된다. 장식용, 장식용. 어, 소라 한 개 남았다. 자, 이제 회는 끝났네.
응, 배부르다.
이거 뭐야, 진짜.
아니, 지금 안 땡긴다.
뭐 배부르노?
택시를 오전 11시까지라던데.
응.
마지막 날, 내일 앞에서 찍자, 사진.
응.
어? 싫어?
내 앞에서 찍으면 되지.
아니?
내 앞에서 찍으면 되지.
막, 그, 집에 갈 때쯤.